오케이. 이거 나를 땄어요. 그렇지. 올인데도 청갑옷 괜찮나요? 저는 상대방이 AP든 AD든 원거리 평타면 무조건 청갑옷 가요. 왜냐면은 청갑옷이 보통 평타 스킬 초반엔 스킬 딜 이거 마방 올려줘봤자 사실 마방템 가는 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. 포션도 4개고요.
망설임은 곧 패배의
라인 유지력이 제일 나아요. 미니언한테 맞는 딜도 있거든요. 저거 저 평타 잘라려고 계속 거리잖아. 이 평타짜리 겁나 아프거든요. 이 싸움 이길 거예요. 어떻게 하냐면 여기서 패시브 한번 발동시켜주고 싸우면 돼. 이 패시브 한번 발동시켰다 싸운 이유가 첫 번째 패시브는 피해복하는 거고 두 번째 패시브가 이제 딜 더 들어가는 건데 미리 발동시키면 쿨이 따로 돌아요. 먼저 돌아 쿨이. 이렇게.
망설임은 곧 패배의 씨앗이 됩니다.
안 빠졌어? 아까 동시에 써가지고.
집중을
잘 가고 전멸 뺨. 자르반 저거 원콤이다. 딜 Q들을 들어간 거 보니까.
수단은
Q만 던져봐도 알아요. Q 다는 거 P 다는 거 보면은 원콤 날지 안 날지 알 수 있어. Q가 피가 팍 까이네.
말이 만물의 균형.
아, 6레벨 직전이다. 지금 6레벨 직전이야. 6레벨 직전. 한 마리만 더 먹으면 돼, 한 마리만. 아, 근데 제 쉴드 있어가지고 근데 아, 이거 안되겠다. 지금 여기서 연막 써요. 야! 이거죠! 이겁니다, 여러분. <laughs> 6레벨 되기 직전에 연막을 깔아두면 상대방이 제 6렙 타이밍을 못 재요. 이거예요, 이거. 아까 제가 말한 게.